안녕하세요, 엑스티드론입니다. 오늘은 DJI 스파크의 IMU calibration, IMU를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가 많으셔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전에 전원을 켜기 전에 프로펠러를 네 군데 모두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전원을 짧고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켭니다. 그럼 잠시 후에 전원이 들어오겠죠? 전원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핸드폰이나 패드에 와이파이를 연결을 하시고, 자, 와이파이를 연결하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스파크가 뜰 겁니다. 스파크가. 자, 스파크 떴죠? 연결해 주신 다음에 DJI Go 4로 들어갑니다. 자, 스파크가 떴고 Go Fly를 눌러주세요. 자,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메인 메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기체 메뉴에 하단에 보시면 센서라고 있습니다. 센서를 클릭해 주시고, 자, 현재는 IMU가 에러가 난 상태는 아닌데 IMU가 오류가 나게 되면 시동 자체가 걸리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평평한 곳에 놔두시고요. 실내, 실외는 상관없습니다. 컴파스하고는 달라서. 그 상태에서 밑에 IMU calibration을 해주세요를 누르고, 자, 이렇게 프로펠러를 빼고 안내사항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영문으로 뜨시는 분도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시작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금 시작이 되죠. calibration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뜨고 기체는 교정 중에 있습니다. 자, 중간에 calibration이 진행이 되다가 기체를, 예전 기체들은 그냥 이렇게 놔두면 100%가 끝나면 완료가 됐었는데, 뭐 팬텀 4 프로라든가, 아니, 그러니까 팬텀 4부터 calibration 방법이 바뀌었죠. 기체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센서를 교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쭉 지나가다가 이 사진이 바뀔 겁니다. 자, 지금은 똑바로 평지에 놓은 상태고, 거의 완료가 될 때쯤 되면 약 90% 정도 완료가 된 상태에서, 자, 단계는 지금 하나만 가 있는 상태죠. 자, 기체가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자, 기체를 세로로 세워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기체를 이렇게 세우셔야 돼요. 손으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자, 세워놓으면 잠시 기다리라고 나오고, 또 깜빡이면서 기체를 반대로 뒤집으라고 합니다. 그림하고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그림하고 똑같이 이렇게 세워줍니다.
또 깜빡이면서 기체를 이렇게 뒤집어 달라고 하죠. 이렇게 카메라가 밑을 보게끔. 자, 다시 깜빡이면서 기체를 카메라가 위쪽을 보게끔 세워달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체를 뒤집어 달라고 할 겁니다. 깜빡이면서 기체를 뒤집어 달라고 하죠. 그럼 기체를 이렇게 뒤집어 놓으시면 잠시 뒤에 IMU calibration이 완료되면서 자, 기체를 다시 시작해 주세요 하면 확인을 누르시고 기체를 이제 원래대로 놓으시고 난 다음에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